누가복음 13장 6절에서 9절입니다. 누가복음 13장 6절에서 9절 말씀 한 절 한 절 교독하고 마지막 절 같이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13장 6절에서 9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대답하여 이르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주인이여 그대로 두소서라는 제목으로 2024년도 마지막 송년예배 말씀 같이 나누길 원합니다. 여러분, 한 해를 돌아보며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세상의 많은 일들보다 나는 어떤 삶을 살았는가 한번 돌이켜봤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어떠한 열매, 삶의 열매를 맺어드렸는가? 재작년보다 작년보다 올해가 신앙적으로 더욱더 성장하고 성숙했는가? 또 예수님을 닮아갔는가? 주의 말씀을 따라 살았는가? 기도하였는가? 주님의 몸된 교회를 나누지 않고 무너뜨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교회를 세우려고 얼마나 애쓰고 참고 눈물을 흘렸는가. 그렇게 생각해 보면 저도 목사이지만 부족함 뿐입니다. 부족함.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금 부족하니까 나는 안 돼, 맨날 똑같아, 이게 아니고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금 결단하는 귀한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의 제목은 원래는 이게 성경에 보면 열매 맺지 못하는 무화과나무 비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목과 똑같은 내용입니다. 열매를 못 맺어요, 무화과나무가. 예. 근데 열매 못 맺는 게 포인트가 아닙니다, 사실. 포인트는 다른 데 있어요. 그래서 제 오늘 설교 제목이 주인이여 그대로 두소서라는 건데 이 말씀이 포인트죠, 포인트. 열매는 분명 못 맺거든요. 근데도 뽑지 않고 자르지 않고 그대로 두라라는 거죠. 기회를 또 줘보자라는 거죠.
이 사랑의 메시지가 여러분 마음속에 박히길 원하고, 또 우리도 누군가에게, 누군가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좀 그대로 두십시오 라고 기도할 수 있는 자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가지로 간단히 살펴봅니다. 5절을 읽어보면, 아니 6절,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예수님이 말씀하는 겁니다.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여러분, 무화과나무는 어디다 심어야 됩니까? 무화과나무 밭에다 심어야죠. 무화과나무는요, 그렇게 관리가 아주 고난이도로 필요한 나무는 아닙니다. 어디서나 잘 자라고요. 그래도 괜찮아요, 무화과나무는. 잘만 하면 한 해에 4번, 5번 정도 열매를 따서 상품으로 팔 수도 있는, 병충해에도 꽤 강한 나무가 무화과 나무입니다. 그래서 그냥 마을 지천에 깔려 있기도 하고요. 예, 그런 게 무화과 나무예요. 근데 오늘 이 한 사람이 어디다 무화과 나무를 심었다 그럽니까? 포도원에다. 여러분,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왜 심습니까? 포도원에는 포도를 심어야죠. 사실 포도가 더 값비싼 나무입니다. 넝쿨이니까. 포도가 비싸요. 그리고 거름도 잘 줘야 되고요. 포도는 관리가 되게 힘듭니다, 사실. 근데 포도를 그 당시 심고 남은 땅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무화과나무랑 포도는 이게 덩쿨 식물이고 무화과나무는 나무이기 때문에 같이 이렇게 그 당시에 농경 문화 가운데 혼합 재배하는 경우도 있어요. 혼합 재배를 하거나 아니면 한쪽에 남은 땅이 있는데 그 좋은 땅에 무화과 나무를 심었더라라는 것입니다. 아무튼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 무화과 나무는 조금 주인의 사랑을 받은, 특별한 대우를 받는, 특별한 돌봄을 받는 무화과 나무임을 알 수 있습니다. 포도나무는 아닌데 무화과 나무인데 좀 흔하긴 한데 주인이 그래도 특별한 애정과 관심을 두고 심은 무화과 나무. 그 무화과 나무가 누구입니까? 바로 여러분입니다. 여러분. 한 해를 돌아보십시오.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가 얼마나 컸는지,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많이 사랑하시고 그분의 자녀에게 얼마나 큰 은혜를 베푸셨는지 사실 세어보면 열 손가락이 부족하죠. 열 손가락이 뭡니까? 근데 우리는 특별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자들이 아닙니까?
우리 마음에는 하나님이 나를 포도원이 아니고 되게 안 좋은 돌짝밭 같은 데 심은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요, 사실. 아, 왜 나만 이래? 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길가 같은 데 심었거나 아니면 빛이 안 들어온 데 심었거나, 아, 나만 왜 이래? 라고 생각할 때가 있을 겁니다. 한 해를 돌아보면, 아, 힘들었다 진짜. 왜 이렇게 나만 아프고 나만 사고가 나고 나만 이렇게 장사가 안 되고 나만 이런가, 그러실 수 있어요. 나만 왜 부러지고 나만 수술을 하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갱년기인 분들은 더 그러죠. 막 잠도 못 자고 몸이 막 뜨거웠다가 차가웠다가 막 이러고 불면증에 막 온몸이 쑤시고 굉장히 힘들다면서요, 갱년기가. 네. 남자분들도 그래요. 남자분들 갱년기도 이제 올 나이가 됐습니다. 우리 성도들은. 남자지만 우울하고, 예, 드라마보다 울고 뭐 그렇게 되는 거죠. 참 힘든 한 해를 겪어왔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포도원에 심긴 것처럼 특별한 사랑과 돌봄과 베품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그 희생된 참사자들하고 비교해서 감사할 수는 없어요, 사실. 감사라고 말을 꺼낼 수도 없어요. 근데 어찌됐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와 이렇게 한 시간 예배할 수 있다는 게 다시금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귀한지 몰라요. 아프면 예배할 수도 없고요. 무슨 일이 있어도 일을 하고 있어도 예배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 앞에 나와 한 해를 돌아보며 예배하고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과 함께 이렇게 같이 있을 수 있다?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몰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요, 하나님이 특별히 사랑하시는 무화과 나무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포도원에 심겼다? 이야, 원래 우린 포도원에 심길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 세상에서 저주받아서 썩어져갈 그런 나무입니다, 사실은. 근데 하나님이 포도원에 심기셨다. 은혜구나, 은혜구나. 그 은혜가 다시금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회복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이 포도원에 심긴 나무면 얼마나 거름도 풍부하고 밭이 이게 비옥해요. 그럼 열매를 잘 맺었어야 되는데 이 열매가 열매를 못 맺었더라라는 거죠. 6절을 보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얻지 못했어요. 열매를 얻지 못했어요. 무화과는 그 이름 그대로 무화과, 꽃이 안 피고 잎이 열리면서 이제 그 열매를 맺혀져 가는 거거든요. 근데 열매가 없어요. 열매가. 여러분, 열매가 몇 년째 없었는지 아십니까? 여기 보면 7절을 보세요. 포도원 지기에게 이르되, 주인이 말하는 겁니다. 포도원 지기에게, 내가 3년을 와서 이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몇 년을 참았다고 그럽니까? 3년을 와서 무화과 나무 열매를 구했다라는 것이죠. 3년을 왔다. 그럼 주인이 얼마나 좋은 주인인지 아시겠어요? 내가 특별히 포도원에 심은 무화과 나무인데요. 1년, 2년, 3년을 기다렸는데도 열매가 없어요. 다른 사람 같았으면 진즉에 찍어서 버리거나, 에이씨, 이거 괜히 심었네. 역시 포도원에는 포도나무를 심어야 돼, 이렇게 말할 수 있고 다른 걸 할 수도 있어요. 아니면 감람나무나 좋은 나무도 많거든요. 그런 나무 심을 수 있어요. 근데 3년을 기다렸더라라는 거예요. 3년을. 우리 하나님은 오래 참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오래 참으신. 근데 이 본문을 전통적으로 해석하면 3년 동안 기다렸다고 보지만 저는 전통적 해석보다 다른 해석이 더 마음에 와닿는데, 그게 뭐냐면 이제 유대인의 농경 문화를 좀 더 살펴보면 3년만 기다린 것 같지 않더라라는 것이죠. 그래서 레위기를 보면요, 레위기 19장 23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가 그 땅에 들어가 각종 과목을 심거든 그 열매는 아직 할례를 받지 못한 것으로 여기되 곧 3년 동안 너희는 그것을 할례 받지 못한 것으로 여겨 먹지 말 것이요. 그러니까 나무를 심으면 3년 동안은 성장하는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3년은 어차피 따먹으면 안 돼요. 나무를 심으면 3년은 자라야 돼요. 자라는 기간. 그러니까 자라는 기간 동안 열매를 구하는 건 좀 너무한 겁니다. 저도 우리 아이들한테 뭐 돈 벌으라고 하지 않습니다. 너희들은 그냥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는 거죠. 부모 말 잘 듣고. 지금은 공부할 때죠. 근데 지금 계속 세뇌시키듯 말하는데, 니네가 직장에 들어가면 반드시 엄마 아빠한테 용돈을 줘야 된다. 이렇게 <laughs> 계속.
세뇌하듯. 네, 그렇게 말해요. 이렇게 해야 조금이라도 줄 것 같아서. 옛날에 초등학교 때는 뭣도 모르니까 아이 당연히 주지 막 그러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이제 머리가 커갖고 한숨을 쉬면서 그래 뭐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계속 세뇌하듯 말해야 될 것 같아요. 3년 동안에는 기다려줘야 돼요. 나무든 사람이든. 근데 3년이 아니고 레위기 19장 24절 그 다음 구절을 보면 넷째 해에는 그 모든 과실이 거룩하니 여호와께 드려 찬송할 것이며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3년 말고 넷째 해 때 나는 과일은 어떻게 해요? 이거 따먹으면 안 되고 이거는 거룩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 구절을 보면 다섯째 해에는 그 열매를 먹을지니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 소산이 풍성하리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나무를 심었다. 그러면 몇 년째부터 먹을 수 있어요? 5년째. 아이, 너무하네. 너무 오래 걸리는 거 아니에요? 아, 이때 그랬어요. 3년은 자라는 기간, 4년째는 하나님 앞에 바치는 것이고요. 5년째 먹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주인이 3년을 버텼다라는 건 그냥 3년 버틴 게 아니에요? 3년 기다린 게 아니에요? 5년째부터 1년. 그러니까 5년째 따먹을 때 갔는데도 열매가 없어요. 그 1년. 그럼 6년째 다시 갔는데도 열매가 없어요. 그게 2년째. 그럼 7년째, 그러니까 3년째예요? 그러니까 7년째 갔을 때 갔는데도 열매가 없는 거죠. 그리고 이게 전통 해석하고는 좀 다르지만 저는 이 해석이 더 맞는 것 같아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오래 참으시는 분인데 7년을 참으셨구나. 그렇게 따지니까 우리 교회 설립한 지 딱 7년 됐더라고. 그래서 하나님이 참으셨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무튼 이 무화과 나무가 열매를 못 맺었더라라는 거죠. 3년이 아니고 7년 정도? 그럼 이 주인은 정말 대단한 사람이구나. 정말 오래 참음이, 그 온유함이, 야, 이거 이럴 수가 있나? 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를요, 그렇게 참으세요. 참으세요. 우리는 잘난 줄 알고, 우리가 똑똑하고 대단한 줄 알고, 늘 하나님 앞에 원망불평하고, 뭐 안 되면 하나님 이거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따지기도 하지만 우리 하나님이 왜 그걸 모르시겠어요?
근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는 맺지 아니하고 그냥 자기가 원하는 열매가 아닌 무화과 나무 잎만 많은, 잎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로 7년을 산 거죠. 그럼 얼마나 이 주인이 답답해요. 7년을 버텼는데. 그래서 이제는 포도원 지기에게 야, 이제 찍어버리자. 땅만 버린다. 이 땅이 아깝다. 땅이 아까워. 내가 베풀었던 은혜, 내가 베풀었던 사랑, 얘만 열매만 없는 게 아니고 주위의 다른 나무들한테, 이 땅들한테 안 좋은 영향을 미치니까 이제는 찍어버리자라고 말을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열매를 맺으셨습니까? 지난 한 해 동안 우리가 개척하고 7년 동안 어떤 열매를 맺으셨습니까? 오늘 스도리교회 목사님 최 목사님하고 또 베델교회 이용 목사님하고 찾아뵙고 우리 성당 감사헌금 잘 전했는데요. 저는 뭐 그냥 전달만 하는 거죠, 사실. 우리 교회에서 돕는 거니까. 근데도 감사하다고 우리 성도들에게 정말 감사하다고 인사 전해달라고 해서 전합니다. 우리가 7년 동안 많은 일들을 했어요, 정말. 많은 구제를 했고요. 우리 재정이 진짜 쪼그러서 없을 정도로 했으니 우리 교회 규모치고는 정말 많은 일들을 하고 애썼습니다. 우리 성도들 애썼습니다. 아까 우리 2시간 전부터 와서 또 이렇게 음식하느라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과해요, 그게. <laughs> 좀 이따가 어떻게 먹지 그걸 다 배불러요. 그걸 간단하게 해야 되는데 제가 오늘 체중계에 올라가 보니까 너무 살쪘더라고. 그래서 살을 빼야 되는데 오늘까지 먹고 내일부터 빼자. 예, 그래요. 우리 성도들 수고하셨고 7년 동안 잘하셨어요. 근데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열매일지는 다시금 생각해 봐야 되는 것 같아요. 하나님 보실 때에 열매가 있었는가? 안 목사야, 너한테는 열매가 있었는가? 열매가 있긴 있는데요. 좀 부족하네요. 부끄럽네요. 라고 할 것 같아요. 아예 없는 것 같진 않은데 부족한 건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한 해를 마무리하며 하나님 앞에 회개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내가 뭘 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예수의 마음을 품고 얼마나 눈물을 흘리고 얼마나 사람을 사랑하고 얼마나 주님 원하시는 대로 살았는가 생각하면 부족한 뿐이죠. 나의 삶의 열매를 원하시는데 없다면 우린 철저하게 회개하고 나아가야 됩니다.
사실 여러분 회개하면서 눈물을 언제 흘려보셨어요? 가장 최근에 기도를 하면서 회개하면서 가슴을 치며 하나님 앞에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언제 기도했냐고요. 오늘 이 밤에 해야 됩니다. 절호의 기회입니다. 열매 맺지 못한 나무가 아, 나였구나. 저 나무가 열매를 못 맺었어요. 저 나무입니다. 나는 좀 맺었잖아요. 그렇게 말하면 안 돼요. 늘 자기가 자기 자신을 돌아봐야 되는 거죠. 아, 내가 열매 맺지 못한 나무였구나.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에도 불구하고 나의 삶에 열매가 없었다는 것을 인정하고 고백하고 다시금 좋은 열매 맺기 위해서 회개하고 결단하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7년이나 기다린 이 주인, 이제는 찍어버려도 마땅할 것 같은 이 주인의 말에 한 걸음 더 나아가는 더 지독한 포도원 지기를 보게 됩니다. 그분이 누구입니까? 그분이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뭐라고요? 8절에 보니까 대답하여 이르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아, 7년 지났지만 그대로 두세요라는 거예요. 왜요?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이후에 열매를 맺으면 좋잖아요. 근데 안 맺으면 그때서야 찍어버려도 되지 않느냐. 그러니까 7년을 버틴 건 오래 버티고 기다린 건데 1년만 더 해봅시다 라고 기회를 달라라고 하는 거죠. 주인도 대단한데 이 포도원 지기는 더 대단해요. 아무런 가망도 없어 보이고 희망도 없어 보이고 기미가 없어 보이는 그러한 무화과 나무도 다시금 내가 두루 파고 밭을 다시 일구고 거름도 주고 이거 땀 흘리며 수고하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열매는 저절로 맺히지 않습니다. 농부의 수고와 애씀이 필요합니다. 애씀이 필요해요. 교회도 저절로 되지 않습니다. 누군가의 헌신이 필요해요. 누군가의 눈물이 필요해요. 눈물이 필요해요. 애씀이 필요하고. 교회란 그런 거예요. 교회는 주의 몸된 교회로서 같이 하는 거예요. 같이.
제가 큰 교회를 엄청 욕하는데 뭐 욕할 게 아니죠. 안타까워서 그래, 안타까워서. 큰 교회 가면요, 다 이뤄놓은 거에 숟가락만 얹는 거거든요. 서비스 받는 거거든요. 물론 거기서도 교사하고 봉사하고 애씀이 있을 수 있으나 그렇게 하는 사람들은 극소수거든요. 예배를 보고 서비스 받고 헌신하지 않고 아주 좋은 신앙의 서비스만 받고 돌아가거든요. 그건 교회 지체가 아닙니다. 땅을 팜이 어디 있습니까? 거름을 주고 눈물을 흘리고 애쓰는 게 어디 있습니까? 다 그냥 구경꾼이지. 근데 교회가 크거나 작거나 간에 여러분도 교회를 그렇게 그냥 구경처럼 왔다 갔다만 하면 교회가 아닌 겁니다. 여러분, 이 청지기, 이 포도원 지기의 이 말이 새해에는 나의 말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그대로 두면 저절로 뭐 열매가 맺히나요? 안 맺혀요. 근데 내가 두루 파겠다고요. 내가 거름을 주고 내가 돌볼 테니까 좀 기회를 달라고 말하는 거죠. 저도 동일한 심정으로 이렇게 설교하고요. 내년에는 더 두루 파고 더 거름 주고 더 성도들을 사랑하고 더 열심히 설교하고 더 기도할 테니까 하나님 좀 그대로 냅두십시오. 그대로 냅두는 게 아니고 기회를 주십시오. 우리 더드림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말하는 거죠. 그대로 달라고. 여러분, 기회가 무한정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오래 참으셨고 기회는요 얼마 이제 남지 않았어요. 이번이 마지막 기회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 말씀을 너무 아유 또 주님 또 용서하시겠지 이렇게 받아들이면 안 돼요. 영영 기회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기회가 있긴 있겠다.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 앞에 감사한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열매 맺을 구체적인 계획을 이 시간 세우시길 바랍니다. 가정에서는 어떤 열매를 맺을 것인가? 올 한 해 새로운 새해를 열어갈 때 우리 가정에서는 어떻게 주님 원하시는 열매를 맺어갈 것인가? 가정 예배를 한번 드려볼 것인가? 계획을 세우고 실천을 하십시오. 올 한 해는 성경도 못 읽고 기도도 못했는데 내년에는, 뭐 내년이 뭡니까? 바로 내일이에요. 내년에는 매일 진짜 성경 한 장이라도 읽어보겠다. 기도를 10분 이상 한번 해보겠다 라고 결정을 해야 여러분의 영혼 가운데 열매가 맺어지지 않겠어요? 또 내가 돌볼 나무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이 나무 나에게 맡겨주셨는데 내가 거름을 주고 밭도 좀 일구고 돌보겠습니다 라고 하는, 내가 돌볼 나무가 있잖아요. 자식이 됐든 남편이 됐든 아내가 됐든 부모가 됐든 친구가 됐든 내가 돌봐야 되는 나무가 있잖아요. 그럼 주님 앞에 그대로 두소서. 올해는 분명 열매 맺을 겁니다. 내년에는 열매 맺을 겁니다. 내가 맺게 하겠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어야죠. 그런 결단을 하라고 송년 예배가 있는 것이지, 그냥 또 복 받으세요 뭐 이런 게 송년 예배가 아닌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저는 이 말씀이 7년을 지나 8년째 넘어가는 우리 더드림교회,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에게 주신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은 우리 교회, 포도원에 심긴 무화과 나무, 하나님이 큰 축복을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열매를 잘 못 맺어서 부족한 나무, 기회가 매한정 있는 게 아니거든요. 하나님이 찍어버리려고 할지 몰라요. 우리는 항상 늘 이런 긴장감을 가지고 주님 앞에 서야 됩니다. 마지막 종말이 언제 올지 몰라요. 그때에 주인이여 그대로 두소서, 내가 거름 주고 밭을 일구겠습니다. 열매 맺게 하겠습니다 라고 해서 여러분의 각 가정과 사업과 자녀와 우리 교회 가운데 내년에는 정말 주님 기뻐하시는 삶의 열매, 기쁨의 열매 맺어드리는 놀라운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려면 철저한 회개가 있어야 되고요. 주님 앞에 계획하고 영적 성장을 위하여서, 열매 맺기 위해서 계획하고 결단하고 실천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일부터 다이어트 안 되고 그냥 사실 오늘부터 해야 되는데, 다이어트는 내일부터 하시지만 기도와 말씀 생활, 열매 맺는 생활은 지금 당장 기도하고 회개하고 결단해서 지금부터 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